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6.17 대책이 발표되고 나니까 대책이 효과가 없어서 집값이 더 폭등하고 있고 전세 대란이 발생하고 있다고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전세에 대한 불안감이 커서인지 많은 분들이 지난 영상을 봐주셨어요. 댓글 보면 그 불안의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욕을 많이 먹은 만큼 새로운 구독자분들도 많이 생겼고요. 제가 댓글 중에서 저를 아줌마라고 얘기하시는 분이나 심한 욕을 <laughs> 쓰신 분들은 좀 몇 개 지웠습니다. 인격적인 부분이 드러날 수 있는 거니까 그분을 위해서라도 지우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지웠어요. 또 비판 댓글 중에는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료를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끼워 맞추기 식으로 이야기한다고. 제가 그동안 자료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썰을 한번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풍선 효과가 여기저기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요즘 많이 나오고 있죠? 김포 실거래가를 보니까 풍선 효과가 드러났다고 하고 또 대치동 대신 도곡동 강남 속에 풍선 효과도 커졌다고 합니다. 잠실 같은 경우는 거래가 가능한 파크리오만 하루 만에 두 건이 거래됐고 직전 거래가보다 많이 올랐다고 풍선 효과가 나타났다고 이야기하죠. 또 경부선을 타고 6.17 대책의 풍선 효과가 남하 중이라고 하고 구미 아파트의 외지인 거래가 급증해서 풍선 효과가 나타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또 토지거래 허가에 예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초소형 평형의 아파트가 비싸게 거래됐다고 풍선 효과가 나타났다고 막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풍선 효과는 어디를 누르면 어디가 튀어오른다라는 의미죠. 부동산 시장이 풍선과 같기 때문에 풍선과 비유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풍선은 밀폐된 주머니에 공기를 넣어서 부풀어 오르게 하는 물건이죠. 풍선으로 비유되는 이유는 그 성질이 정말 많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풍선은 스스로 부풀어 오르진 않죠. 우리가 입으로 불거나 손펌프나 가스 주입기 등으로 부풀어 오르게 만듭니다. 그 안에는 공기보다 가벼운 기체를 넣어서 그 부양력으로 공중에 뜨도록 하기도 하죠. 이렇게 떠오른 풍선은 하늘 높이 올라가지만 결국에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됩니다. 지금 말한 특징만 봐도 굉장히 부동산 시장과 닮아 있어요. 부동산 시장도 스스로 막 떠오르지는 못합니다. 인위적인 펌프질이 필요하죠. 이제 저점을 지났고 이제 아파트값이 오를 것이다라는 희망과 기대가 있어야 오르기 시작합니다. 풍선에 공기를 집어넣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언론이죠. 언론의 입을 통해서 풍선에 바람이 차기 시작합니다. 이 풍선을 채우는 물질은 공기죠. 부동산의 풍선을 채우는 건 돈입니다. 돈이 전부 다 자기 건 아니죠. 레버리지라는 공기를 이용해서 부동산 풍선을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게 만듭니다. 풍선 불어보셨죠?
풍선을 처음에 불 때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고무가 늘어나지 않아서 얼굴이 빨개지도록 불어야 간신히 부풀어 오르는 게 풍선이에요. 처음에는 힘들지만 풍선의 장력이 완화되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부풀어 오르죠. 부동산 풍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아무리 떠들어도 사람들이 미동도 하지 않아요. 내 돈이 다 없어질 것 같아서 더 집을 안 사고 버티게 되죠. 그러다가 심리가 완화되고 풍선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는 걸 보면서 불안과 탐욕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부동산 풍선의 장력이 약화되면서 풍선은 급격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풍선이 부풀면 하늘 위로 올라가죠. 풍선이 커지면 커질수록 눈에 띄고 관심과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풍선이 하늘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그 크기를 유지하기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그 장력을 끝까지 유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풍선이 얇아지면서 구멍이 생기고 풍선이 압력을 못 이기고 구멍이 순식간에 커지면서 펑 소리가 나면서 터지게 되는 게 그 최후죠. 펑 소리가 날 때는 무서워하는 사람은 아주 무서워해요. 그죠? 저도 좀 싫어하는데 풍선의 크기가 클수록 더 쉽게 터지기 때문에 공포심까지 불러일으킵니다. 부동산 풍선도 마찬가지죠. 그만큼 가격이 부풀어 오를 대로 부풀어 올랐고 화려해 보이지만 어느 순간 펑 소리와 함께 터지게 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버블 세븐이죠. 금융위기 때 버블 세븐이 있었어요. 강남, 서초, 송파, 목동, 분당, 용인, 평촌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 7개 지역이었는데 단기간에 상승폭이 높았다가 풍선이 터지는 시기에 급격하게 하락세를 맞이한 지역입니다. 역병의 영향으로 버블 세븐이 꺼진 것처럼 부동산 시장에도 그러한 상황이 오지 않을까 우려하던 게 불과 2달 전이에요. 버블 세븐 때는 12억 은마가 8억이 됐었죠. 지금은 그때의 상황과 매우 닮아 있어요. 금융위기 때 꺼졌던 거품, 터졌던 풍선이 다시 원래의 수준으로 회복되는데 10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급격한 상승을 보인 상황이에요. 계속 가격이 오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주구장창 공급 부족의 논리를 들이댑니다. 그런데 2022년까지 입주는 홍수예요. 그리고 2024년 이후에는 분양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정부가 실제로 착공한 물량을 기준으로 환산했을 때 앞으로 3년 동안은 연평균 서울에만 4만 6천 가구가 입주할 예정이에요. 이 물량은 최근 10년간 평균 대비해서 3분의 1이나 더 높은 물량입니다.
33% 이상 더 많은 집이 공급될 예정이에요. 그렇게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로, 신축 아파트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소득 대비 집값의 비율은 지금 최고조를 보이고 있죠. 버블이 터지기 직전에 서울 중간소득 대비 아파트값 비율은 10에서 11이었는데 버블이 터지고는 8에서 9까지 내려갔습니다. 지금은 19년 기준에서 이 비율은 14.5를 기록하고 있어요. 과거에 버블이 터졌을 때보다 더 큰 비율로 지금 풍선의 크기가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더 살 사람이 없죠. 더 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이 없습니다. 주택의 수요를 억제하고 있는 규제가 금융위기 때보다 더 심하게 작용하고 있고 매수 우위 지수가 지난달 기준에서 67이었습니다. 100 미만이면 매도자가 많다는 뜻인데 작년 12.16 대책이 나올 때만 해도 122.8이었던 게 절반 수준으로 지금 꺾였어요. 그만큼 지금 살 사람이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인데도 불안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집을 당장 사는 걸 보류하신 분들은 전세가 폭등한다고 하니까 불안한 마음이 드시는 것 같아요. 서울 아파트 전세의 중간 가격이 4억 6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문정부 들어서 전세값이 평균 4.77% 올랐어요. 3년 동안 평균 5% 오른 거네요. 임대차 보호법 상한이 5%죠. 그렇게 막 뛴 게 아니에요. 한 달 새 1억이 껑충 뛰었다고 전세 대란이 현실화될 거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값은 52주 연속 상승하고 있었어요. 52주면 13개월 정도 되는데 대책 때문에 전세가 오르는 게 아니고 안 사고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거죠. 전세를 사는 이유는 다양하겠죠. 최근에 분양이 많았기 때문에 분양받은 집의 입주를 기다리면서 전세 사는 수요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도 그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값이 마냥 오를 수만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9억 이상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분석한 영상이 있는데 9억 이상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은 1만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고액 전세를 살 수 있는 사람이 그 정도입니다. 수백만 채 아파트 중에서 9억 이상의 전세가 1만 명밖에 안 됩니다. 갑자기 전세를 2, 3억씩 올려달라고 해서 그 수요를 다 맞춰줄 수 있는 게 아니죠. 갑자기 전세를 2, 3억씩 올려달라고 했을 때 2, 3억씩 충분히 다 낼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당연히 거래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고가 전세의 거래는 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누누이 말하지만 그동안 전셋값을 싸게 놨던 게 아니죠. 집주인 입장에서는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최대 폭으로 전셋값을 그동안 받아왔어요. 더 많이 올리겠다고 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 결정이 되는 겁니다. 전셋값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많다면 계속 오르겠지만 현실적으로 끝없이 오를 수는 없어요. 전세도 마찬가지고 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해도 살 수 없는 수준의 호가에 이른 게 이미 애진역이고 전셋값도 마찬가지예요. 전셋값도 그 정도 수준까지 오른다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사를 하겠죠. 받고 싶은 만큼 다 받을 수 있을 만큼 수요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물리학 아시죠? 물리학 다 배우는데 물리학이라는 건 자연의 보편적인 법칙을 찾고 그 법칙을 이용해서 자연현상을 합법칙적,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학문이 바로 물리학입니다. 물리학의 핵심 키워드는 보편이죠. 모든 자연현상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법칙을 찾는 게 물리학이에요. 물리학의 법칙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적은 수의 법칙만으로 거의 모든 자연현상을 성공적으로 설명해내고 있는 게 물리학입니다. 물리학의 어원을 보면 본성, 본질, 실체에 대한 탐구심이 들어 있습니다. 만물의 이치를 탐구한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세상의 이치를 꼼꼼히 따져서 알아낸다는 격물치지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물리학은 자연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것인데 이 개념이 경제에도 적용될 수 있어요. 사회를 하나의 유기체로 보고 물리학적 관점에서 이 현상들을 설명하는 학문도 나오고 있죠. 질량 보존의 법칙 옛날에 배웠는데 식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 질량은 상태 변화와 상관없이 계속 같은 값을 유지한다는 법칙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죠. 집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은 집을 산 사람들의 돈과 그 사람들이 빌린 부채가 합쳐져 가지고 설정이 됩니다. 거기에 소득이 늘어난 다른 사람이 사줄 수 있는 돈과 또 그 사람이 빌리는 대출이 합쳐진 게 집값이겠죠. 그 이상으로 오르기는 어려운 거예요. 이 시점에서도 부동산 값이 오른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막연히 서울의 집값은 싸고 앞으로 평당 1억은 충분히 갈 거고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질량은 변하지 않아요. 지금 들어간 돈 대비해서 더 많은 돈이 들어올 수 있어야 오를 수 있는 게 집값인데 지금은 한계 상황입니다. 자연현상과 마찬가지예요. 달이 차면 기울고 산이 높으면 골이 깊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거치면서 날씨가 순환하는 것처럼 너무나 과열됐으면 그게 식는 과정이 오는 거고 그 식는 과정이 지나야 다시 달아오를 수 있는 게 시장의 원리입니다. 막연한 환상과 기대, 그리고 그러한 심리를 부추기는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현 상황을 상식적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